이백오십 년 전 동아시아를 덮친 미스터리한 대재앙. 천칠백칠십 년 구월 태양은 엄청난 흑점을 내뿜으며 지구를 향해 상상 이상의 거대한 에너지를 쏟아냈습니다. 이 지자기 폭풍은 무려 구 일간이나 지속되었죠. 당시 기준으로도 매우 이례적인 현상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당시 일본 교토, 중국 등 평소 오로라를 쉽게 볼 수 없는 저위도 지역에서 밤하늘이 붉게 물드는 기이한 현상이 구 일 밤 동안이나 연이어 기록되었다는 점입니다. 당시의 고문서에는 밤이 보름달 뜬 낮처럼 밝았다고 묘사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심지어 제임스 쿡의 엔데버호 선원들도 남반구 티모르 섬 근처에서 붉은 오로라를 관측했다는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천문 현상을 넘어 천팔백오십구 년 악명 높은 캐링턴 사건과 거의 맞먹거나 어쩌면 그 이상으로 강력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거대한 지자기 폭풍이었습니다. 천칠백칠십 년의 태양 흑점 그림을 면밀히 분석한 결과 흑점의 면적이 캐링턴 사건 당시보다 무려 두 배나 더 컸다고 합니다. 만약 오늘날 이런 엄청난 규모의 태양 폭풍이 발생한다면 과연 어떨까요? 다행히도 전력 통신 시스템이 거의 없던 천칠백칠십 년대에는 직접적인 피해가 거의 없었지만 고도로 발전된 현대 사회에서는 상상조차 힘든 대혼란이 벌어질 것은 불 보듯 뻔합니다. 광범위한 통신 장애, 전력 시스템 마비, 지피에스 오류 등 사회 기반 시스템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 년 전의 역사적 기록은 미래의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경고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기록으로만 남아있는 이백오십 년 전의 대재앙, 과연 미래에는 어떤 기상 이변과 재앙이 찾아올까요?